어떤 브랜드를 좋아하시나요? 그 브랜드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애플, 스타벅스, 배달의 민족, 뭐든 좋습니다. 왜 그 브랜드를 좋아하시나요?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다른 브랜드의 제품들과 별 다른 것 없을 텐데 말이죠. 왜 우리는 특정 브랜드를 선호하는 걸까요? 책 브랜드 마케터들의 이야기에 나오는 네 명의 마케터들이 그 답을 알려줍니다. 이들은 각각 에어비앤비, 배달의 민족, 스페이스오디티, 트레바리의 마케터입니다. 에어비앤비는 현지인이 자신의 집을 빌려주는 숙박 공유 서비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호텔보다 저렴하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여행은 살아보는 거야. 손하빈 에어비앤비 마케터는 어디에서나 집처럼 소속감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에어비앤비의 가치라 말합니다. 처음 낯선 곳에 도착할 때 우리는 설렘과 함께 두려움을 느끼지만 현지인의 집에 머물고 나면 이내 집과 같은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에어비앤비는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가 아닙니다. 이전에도 현지인의 집에 머무는 형태의 서비스가 있었죠. 하지만 에어비앤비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인식되는 이유는 현지인의 집에 머무는 경험을 여행의 가치로 재정의했기 때문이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음악 콘텐츠 스타트업인 스페이스 오디티의 정혜윤 마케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단순히 가격과 성능만 보고 지갑을 열던 시대는 지난 지 오래예요. 지금은 브랜드의 영혼을 보는 시대입니다. 이 일을 왜 하는지, 왜 우리여야 하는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야 모든 게 빨리 변하는 시대에 변하지 않아야 할 것을 고집할 수 있는 깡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영혼이 있다고 느껴지는 브랜드와 그렇지 않은 브랜드의 차이는 바로 왜에서 출발합니다. 브랜딩을 잘하기로 유명한 곳 배달의 민족의 이승희 마케터는 브랜딩의 과정을 세 가지로 나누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서비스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겠죠. 그 다음 쓰게 하고요. 그러고는 써보는 경험을 넘어 좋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배달의 민족의 첫 사명은 정보 기술을 활용해 배달 산업을 발전시키자였습니다. 전단지를 앱 속에 담았고 결제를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조금씩 배달의 민족을 알게 되었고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배달의 민족은 단순한 배달 음식 중개 서비스를 넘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음식을 시켜 먹는 행위 자체를 브랜딩하기 시작했습니다. 배민 신춘문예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배달 음식과 관련한 짧은 시를 공모하여 우승자에게 치킨 삼백육십오 마리를 수상했습니다.
이 대회에서 나온 유명한 문구로 치킨은 살 안 쪄요. 살은 내가 쪄요. 시작이 반반이다. 수육했어 오늘도 등이 있죠. 배달의 민족 이승희 마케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나는 배민으로 시키거든 이라고 말하게 해주는 그런 힘. 결국 마케터가 공략해야 할 고객은 내가 먹는 음식, 내가 이용하는 서비스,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아닐까요? 책 브랜드 마케터들의 이야기에서 소개되는 네 가지 브랜드를 보면 브랜드의 가치는 이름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독서 모임 스타트업 트레바리에서 트레바리는 이유 없이 남의 말에 반대하기를 좋아함 또는 그런 성격을 지닌 사람이라는 순우리말입니다. 열린 생각을 가지고 각자의 의견을 거리낌 없이 나누는 독서 모임다운 이름입니다. 음악 콘텐츠 스타트업 스페이스 오디티는 데이비드 보위의 노래 제목에서 브랜드명을 따왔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미지의 세계로 몸을 맡겼던 우주비행사 톰 소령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입니다. 오디티는 별종, 괴짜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남이 가보지 않은 길을 앞장서는 오디티를 위한 콘텐츠를 만들겠다는 회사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 외 에어비앤비는 에어 매트리스와 아침을 제공한다는 초창기 서비스에서 따온 말이며, 배달의 민족은 배달이 고대 한국을 뜻하는 말이기도 하면서 현대 한국인이 배달을 많이 시킨다는 것을 잘 표현한 brand name이죠. 여기까지 보면 브랜드 마케터의 일이 참 멋있어 보일 수 있지만 흔들림 없이 좋은 브랜딩을 유지하는 것은 참 힘든 일입니다. 이승희 마케터는 배민 신춘문예를 악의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생겨 급하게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손하빈 마케터는 본사에서 추천한 살아봐 하룻밤이라도 라는 광고 카피를 겨우겨우 여행은 살아보는 거야 라고 바꾸어 브랜드의 가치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저는 브랜드 마케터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제품을 쓰고 싶다는 느낌과 감정을 불어넣는 일, 영혼을 불어넣는 일이 브랜드 마케터의 일이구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브랜드는 어떤 영혼이 담겨져 있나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